할 때 좀 진하게 그리셔도 괜찮아요. 진하게 이렇게 그리고, 자, 그 요 안에 맞춰가지고요. 컵을 뒤집어요. 그러면 방금 그린 동그라미는 잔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얘가 안 보이면 그냥 느낌으로 딱 이 보이지 않아도 종이 결에서 느껴지는 대로 딱 내려가서 딱 그으면 됩니다. 어, 안 보일 때는 오히려 보고 그리려고 애쓰시지 말고 종이를 이래 타고 내려가면서 어, 그리면 돼요. 자, 요 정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중요해요. 라떼를 주면 요 위에까지 가득 라떼 아트 만들어 가지고 우리가 우유를 올려주잖아요. 그래서 이게 컵의 두께, 음. 그냥 그으면 종이처럼 보이니까 이 정도 컵의 두께를 만듭니다. 자, 난 여기 글씨 쓸 거야. 그래서 손잡이도 이쯤에 이렇게 크게, 음. 이렇게 하고 하트도 이쪽에 모양을 맞춥니다. 음, 이게 진하게 그려요. 자, 그럼 끝났어요. 자, 이렇게 하고 나면, 자, 끝만. 지금 컵 두께 말고 그 안쪽입니다. 이렇게 두께 안쪽만. 자, 이렇게 해서 테두리만 먼저 딱 그립니다. 그래서 내 손은 되도록이면 가만히 있고 종이를 돌려가면서, 자, 이렇게 넣었죠. 자, 그 다음 비비면서 경계선을 부숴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고 붓을 살짝 씻어요. 조금만 씻어서 물기를 빼내고 이렇게 안으로 그라데이션. 저 끝에 건 건드리지 말고 방금 우리가 아까 건드려봤던 그 기본적인 색깔만 살짝 비빕니다. 그러면 이렇게 그라데이션만 나와요.
음, 이렇게. 음, 이렇게 하면 끝. 자, 그럼 이 색깔로 내가 아까 그 놓쳤던 테두리들. 음, 그냥 연필선 위에 한번 싹 가늘게 따라 그린다 생각하고 남아있는 연한 색으로 그리시면 됩니다. 자, 그릴 때 약간 연필 안으로 그리지 말고요. 연필 바깥으로. 지금 보이시죠? 연필 선은 여기 있는데 지금 접시 바깥으로 그렸습니다. 자, 이렇게 그려도 되는 이유가 그림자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그러면 접시 외곽에 요런데 그림자, 아니면 커피를 따르다가 커피가 어, 살짝 내려앉아서 번지는 것 같은 효과처럼 이렇게. 이해됩니까? 그래서 흰 띠 자체가 그냥 컵의 두께가 되고 손잡이가 됩니다. 그럼 이제는 또 반대로 여기서는 연필 안으로, 연필 안쪽으로 채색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연필 바깥으로 나가면 이제 그냥 빈 공간이에요. 그래서 빈 공간에 그림자 처리가 되는 거니까 이제 마무리할 때는 이렇게 연필선 안쪽으로 이 정도만 음, 하셔도 돼요. 자, 이렇게 하고 나서 진한 색깔 가지고 약간 음, 어, 시나몬 가루가 떨어진 것처럼 음, 이렇게 해도 됩니다. 자, 이렇게 하고 나면 아까 글씨도요. 여기서 우리 아까 쓰던 색깔 그대로 그대로에다가 앞에 잉크만 딱 묻혀요. 그래서 요 끝에 묻히지 말고 틈새 살짝 붓을 집어넣었다가 싹 빼면 됩니다. 이렇게 끝에만. 음, 붓끝이 뾰족하지가 않아서. 음, 음. 이거 그냥 딱딱한 채로 수직, 수평 이렇게 그냥 쓰셔도 돼요. 이제 진한 검정 잉크색은 빠지고요. 또 붓끝 뾰족하게 모으고 앞에만 음. 삼음절이 들어가야 돼서 요 정도. 음, 요 정도 살짝 겹쳐지게. 그래서 색깔은 어떤 걸 쓰셔도 괜찮아요. 우리 썼던 요 색깔 비슷한 걸로. 그래서 글자 아까 붓펜으로만 연습하셨는데.